물류를 클릭하다. 가치를 클릭하다. 첼로스퀘어와 쉽고 편리한 물류 여정을 시작해보세요. 오늘도 첼로스퀘어와 함께 시작하는 하루. 원하는 기능들만 모은 나만의 물류 포털에서 오늘 일정과 할 일을 확인해 봅니다. Exception에 알림이 왔네요. 항만 혼잡으로 도착 예정 일정이 변경되었군요. 변경 내용은 바로 거래처에 메일로 공유합니다. 클릭 한 번으로 전송 완료. 전 세계로 보낼 크고 작은 화물이 산더미인데 이 많은 견적건은 언제 다 확인할 수 있을까요? 걱정 마세요. 첼로스퀘어에서 출발, 도착지만 입력하면 운임, 리드 타임을 고려한 최적의 route를 제안해드립니다. 뿐만 아니라 견적을 즉시 확인할 수 있죠. 첼로스퀘어에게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가요? 챗봇에게 바로 확인해보세요. 업무 중 다양한 문의는 챗봇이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려요. 수많은 물류 서류들 어디서 찾아야 하죠? 첼로스퀘어는 선적 관련 서류를 디지털로 통합 관리하니까 과거 선적 내역 조회도 빠르게, 파일 관리도 수월하답니다. 그리고 물류 실행 중 도움이 필요하다면 언제든 운영자와 1대1로 실시간 소통할 수 있죠. 매일의 물류 여정을 첼로스퀘어와 함께하세요. 물류 비즈니스를 더 쉽고 더 편리하게 첼로스퀘어.